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과 차량을 보시면 되겠고요. 차량은 엑시언트 25톤 정축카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정축카고는 제가 따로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릴 거고, 이 차량은 일단 540마력 모델입니다. 540마력의 리타더가 들어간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24년에 등록해서 10,000km밖에 주행 안 한 차량입니다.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. 일단 필요한 그 옵션들은 다 들어갔습니다. 알루미늄 휠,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볼 것도 없이 1축부터 끝까지 다 5축까지 그냥 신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미쉐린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. 자, 적재함 상태, 한 번씩 사용해서 이런 스크래치 정도는 있는데 이거는 뭐 애교고요. 그리고 적재함 바닥 보강, 그 다음에 깔깔이바 설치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적재함 한번 보시다시피 적재함은 당연히 거의 신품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아주 두꺼운 철판으로 구조 변경, 무게 구변까지 다 완벽하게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당연히 알루미늄 탱크가 올라가 있고요. 하부 상태나 차량 컨디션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. 사실. 예, 뭐 굳이, 왜냐면 사고 이력도 아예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10,000km, 뭐 특장 왔다 갔다 하고 그냥 바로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뒤쪽에는 공구함 아주 큰 게 하나 자리 잡고 있고요. 그리고 반대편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반대편도 지금 운전석 쪽인데 굉장히 뭐 사실 차량 확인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요. 그러니까 작업을 하시려고 이제 차량을 사시면은 이 신차 출고 그대로 이제 운행이 거의 불가능합니다. 왜냐면 나무 바닥에다가 사다리도 없기 때문에 다 갑바다이나 이런 거 다 완벽하게 맞춰 놓은 상태에서 차량이 나온 거기 때문에 2대 차주님들은 뭐 다른 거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사가셔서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다가 지금 차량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한데 혹시라도 차량에 결함이 생기거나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엑시언트 프로 모델은 5년의 엔진 미션 무제한 키로수기 때문에 그냥 아무 걱정 안 하시고 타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신차가 대비 이제 기타 작업 비용들 하면은 훨씬 월등하게 저렴하기 때문에 아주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요. 그리고 요즘 금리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신차 금리랑 비교해도 뭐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한번 문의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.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중고차로 하시는 게 월등히 괜찮다라고 저는 추천드립니다. 시트는 2시리 시트 옵션도 넣어놨고요. 천장에 에어컨 옵션도 다 넣어놓으셨고 냉장고도 다 들어간 모델입니다. 네, 실내도 그냥 새 차 그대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
네, 이 차량은 24년 등록에 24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 10,000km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. 25톤 정축카고입니다. 그러니까 세 번째 축이 들었다 내려갔다 이렇게 가변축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. 거기다가 하이탑으로, 당연히 카고들은 하이탑을 안 뽑습니다. 필요 없이 뭐 하이탑을 뽑을 필요도 없고요. 하이탑을 제외한 그 다음에 에어서스펜, 나머지는 풀옵션 차량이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음트럭 연락 주시면요, 실제로 물건 확인하시고 차량 안내해 드릴 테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